아니!
반가워요님 후원 5만원 감사합니다.
아니! 아니!
10킬 25 기억 기억.
아니! 아니! 미션 신청을 5만원으로 하는 사람이 어딨어? 아니! 1번 그 현질 한 10만원? 현질 한 10만하기 이 정도? 그 다음에 2번 그 다음에 실현의 탑 현황 혹은 실현의 탑 현황 혹은 좀 약간 뭐 좀비kill 100kill 채우기 이런 약간 채우기 미션 같은 거.
반가워요님 후원 5만원 감사합니다. 성공시 50만원으로 올릴테니까 실패 벌칙 세게 가자 키읔 키읔.
돈으로 지금 사람을 살라고 하십니까? 환영합니다. 자, 1번 아니 생각할게. 1번 년 뜰 때까지 현질. 세게 가자. 그래, 년 뜰 때까지 현질. 자, 들어갑니다. 아, 나 큰일났다 진짜. 아, 이거 너무 부담돼요 미션이. 자, 첫번째 디펜스를 한번 떠야 돼요. 디펜스만 뜨면 돼요. 레일캐논 제발 제발. 아, 일단 1라운드 조졌는데 일단 최대한 킬딸 노리고 보급 먹는 식으로 최대한 킬딸 노려야 돼요. 어떻게든 비벼야 돼요. 철선 좌클릭 1타가 데미지가 세죠? 이걸로 비벼야 됩니다. 비벼야 돼요. 화면만 본다, 화면만 진짜. 아! 이건데. 아, 야구가 더, 아, 야구나 철선, 아! 조졌다. 1라운드 날렸다. 조졌다, 이거. 아, 조졌다, 이거. 1라운드 날렸는데 어차피 무기가 부져서, 예, 어차피 뭐 날려도 크게 상관없는 라운드였어, 이거는. 잠깐만, 이번에 떠야 돼, 이번에. 어차피 전판은 어쩔 수 없어요. Stun, stun, stun! 아! 괜찮아요. 스턴 킬딸 잘 되는 거 아시죠? 이득이에요. 스턴 하나 뜬 건 일단 이득이야. 킬딸 잘 돼요, 이거. 깰 수 있어요, 깰 수 있어. 이번 라운드 2kill 해야 돼요, 최소. 아, 권총이 쓰레기라 아무것도 아니, 그냥 주무기만 뜰게요. 이거 2kill, 이번 판 2kill 해야 돼. 아, 근데 너무 쓰레기인데. 아, 시옥 갈까? 아, 시옥 갈게요, 그냥. 아, 큰일났다. 게이지 한 번 쓰고 빼니까 좀 불리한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아, 질주 쓰지 말 걸 그랬나? 뭐야! 여기 스탬프가 왜 있어? 아니, 잠깐만. 야, 큰일 났는데, 이거? 야, 불길한데, 이거? 야, 저번 몇 쪽 있냐? 아, 님들아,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이번 판 1kill도 못하겠는데? 야, 큰일 났다, 이거. 야, 큰일 났다, 이거. 큰일 났다. 예. 아, 큰일 났네. 대패인데! 아, 이거 좀 애매해, 이거. 아, 이거 대패로 킬딸 해야 돼. 워해머로 나대는 건 독이에요. 워해머로 안 나댈게요. 워해머로 나대다가 죽으면 갑분싸라서 대패로 그냥 킬딸 노릴게, 이거는.
아, 애매해. 이거 한 방 노려야 돼, 한 방 노려야 돼, 이거. 영점 그냥 죽으세요. 영점 그냥 죽으세요. 감염하지 마세요. 영점 왜 플레이해? 아, 필다 까비. 영점 플레이하지 마세요. 아, 이거 한조로 킬 되나, 이거? 아, 강습됐다. 아, 갑분싸. 아, 어떡하지, 이거? 큰일 났는데? 아, 까비. 아, 큰일났다. 큰일났다. 이거 진짜 큰일났다. 아, 진짜 큰일났는데, 이거? 아, 벤시. 나 빨아줬네. 아, 진짜 큰일났다, 이거. 아, 디펜스 써야 돼, 우리. 아, 에버? 아, 이거 답 없는데. 아니, 잘 안 풀리는 게 아니라 킬이 안 들어와요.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거는. 아, 뭐야. 아, 이걸 잡혀? 아, 어차피 뒤졌네, 이거. 베놈 때문에. 아, 필수님 감사합니다.
수호의 돈에 명복을 빕니다.
아, 브릭. 브릭, 야, 브릭에다 이거 2kill 해야 돼. 브릭 2kill 해야 돼, 브릭. 브릭 2kill 해야 돼, 브릭. 잠깐만, 잠깐만. 이거 한 라운드만 대박치면 되거든요? 제발, 제발. 연막 나와봐, 연막 나와봐. 아, 연막 누구야, 근데? 아, 제발, 제발, 제발. 집중, 집중. 아, 연막 때문에 킬각이 아예 안 보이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킬각 보기가 좀 힘들어. 베놈이 너무 많다, 평소에 비해. 아, 베놈 왜 이렇게 많이 해?
아, 1kill nice. 일단 1kill. 좋아요. 1kill만 더 하자. 프리피스야, 제발. 아, 까비. 아, 일단 까비. 자, 마지막 발. 쟤네 한번 노려야 되는데, 아, 지금 쟤네를 한번 노려야 되는데, 아, 힘든데. 아, 다 막혔어. 아, 큰일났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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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모드로 잡자, A모드로. 아, 다 막혔어, 다 막혔어, 내 브릭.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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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로 가자, A로. 큰일났다. 아, 1kill밖에 못했다. 아, 킬이 잘 안 들어온다. 힘들다. 힘들다, 힘들다, 이거. 제발, 제발, 진짜 한 번만 떠라. 야, 왜 미션 할 때만 디펜스를 안 뜨냐? 원래 디펜스 존나 잘 뜨는데? 야, 오바야, 이거. 아, 큰일났네, 이거. 어떻게 킬하지? 큰일났네, 이거. 큰 킬 딸 해야 됐다, 이번 판은. 제발, 킬딸. 큰 킬딸, 제발. 아, 큰일났네, 이거. 야, 이거 못 깰 것 같은데? 무기가 안 떠요, 무기가. 아, 답 없다. 아, 미치겠다. 큰일났다. 벤시한테 계속 빨린다. 아, 큰일났네. 야, 못 깨겠는데, 이거? 제발, 제발! 아, 큰일났다, 이거. 진짜로. 어떡하냐? 야, 큰일났어, 이거. 야, 진짜 큰일났어, 이거. 진짜 무기가 안 떠요. 아, 제발. 자, 아, 숙주야. 아, 제발. 아, 이거 미션 끝났어요, 이거, 님들아. 너무, 너무 빡센됐어. 브릭, 브릭, 브릭. 아, 님들아, 이거 어떡하냐? 아니, 이게, 아니, 미션 하니까 왜 무기가 하나도 안 떠? 어? 미션 하는데 무기가 하나도 안 떠! 야, 큰일났어, 이거. 야, 이거 진짜 현질각 나오는데, 이거 이러다가. 어? 진짜 큰일났어, 이거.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야, 진짜 이거 현질각 나온다. 이거 좆됐다, 이거. 잠깐만요. 아, 이거, 브리피스 이거. 야, 1kill 했어, 1kill 했어, 1kill 했어. 일단 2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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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kill. 아, 이거 라운드 너무 적었다. 근데 13라운드 할 걸 그랬나, 이거? 뭐야, 뭐야, 형 뭐야. 아니. 담라이 디펜스 뜨기만 해봐. 죽었어. 8라운드. 다음 판에 8kill 하기만 해봐. 다음 판에 디펜스를 한 번만 떠봐. 떴어. 뒤졌어. 8kill 할거 8kill. 뒤졌어. 영화 찍는다. 시옥에서 영화 찍는다. 뒤졌어. 뒤졌어. 디펜스 나왔어요. 끝났어요. 8kill 할게. 아, 근데 시옥 아무도 안 와요? 시옥 올려주실 분. 시옥 올려주실 분. 아, 죽었어. 8kill. 큰일 났어. 8kill 할게. 시옥 한번 올려줘, 제발. Thank you. 야, 떴다. 큰일 났다. 야, 8kill 한다. 죽었어. 아, 진짜 개진집할 거예요, 진짜로. 아, 근데 권총을 자꾸 이거냐? 야, 시옥 갑자기 사람 개 많이 오는데? 야, 일부러 잡히지 마세요.
반가워요님 후원 10,000원 감사합니다.
아, 반가워요, 말하러 감사합니다.
맹신팔 아치발 이응지읒.
아니야. 아니, 뭐, 추가하면은 괜히 욕만 먹을 것 같아. 그냥 현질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킬이 안 나와? 왜 킬이 안 나와? 야, 확살 켰는데 왜 킬이 안 나와? 아, 추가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어떻게, 그, 뭐야.
버프 가자.
왜 안 죽어? 왜 안 죽어, 얘들? 야야야야, 일부러 안 잡냐, 얘? 야! 야, 불법 도박장 하지마, 얘들아! 불법 도박장 하지마! 야, 불법 도박장이야, 이거?
야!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야, 이거, 아, 잠깐만. 아, 잠깐. 아니, 불법 도박장 뭔데? 야, 근데 이렇게 깨는 거 솔직히 이거 오바야. 아, 솔직히 이거 노인정. 아, 솔직히 알겠어. 아, 이거 노인정 솔직히 알지, 여러분들. 이게 인정이겠어, 당연히. 오케이, 다음 라운드 시작이니까. 어디야, 인간? 오케이. 자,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이제부터 시작. 이제부터 템빨 잘 받아야 됩니다. 4kill. 부디, 부디. 아. 일단은 첫 번째 라운드 야구 나왔는데요. 이번 라운드는 솔직히 킬 못 먹는 확률이 큰데, 그래도 야구 확살딜이 어느 정도 나오니까 구성 몰린 좀비를 확살키는 식으로 한번 가볼게요. 예, 그런 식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가대 먹. 아, 야, 이거 너무, 야, 좀비들이 너무 빨리빨리 가면 된다. 좀비 타고 날아가지고 뭐 그게 없네. 확실히 인원 줄여서 하는 게 낫긴 낫네요. 룸블은 떠줘야 돼, 그래도. 레미, 제발, 야, 야! 듀펜 숨겨. 숙통당하다. 야, 듀펜스 숨겨. 숙통당하다. 이거 듀펜스 숨겨야 돼요. 듀펜스 숨겨야 돼. 듀펜스 숨겨야 돼. 듀펜스 숨겨야 돼. 야, 뭐야, 좆됐어, 좆됐어. 오케이. 야, 좀비 4마리다. 왜 안 죽어? 아니, 왜 안 죽어? 아니, 왜 안 죽어? 아니, 왜 안 죽어? 아니, 뭐야? 현질이나 하자. 아, 10만원 안에 떴으면 좋겠다. 10만원 안에 떠야 돼. 어차피 근데 제가 오늘, 어차피 제가, 아, 오늘은 아니고 제가 원래 연을 뽑긴 뽑아야 되잖아요? 어차피 뽑긴 뽑아야 되는데.
반가워요님 후원 15만원 감사합니다.
<laughs>
수고하셨어요. 재밌었습니다. 히읗히읗.
일단은 15개 논스톱으로 가고 남은 12개 논스톱 이런 식으로 끊어서 갈게요. 15개 논스톱 한번, 12개 논스톱 한번 그런 식으로 최고속도도 무시하고 스탑 없이 갑니다. 가겠습니다. 15개 논스톱 let's get it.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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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최고급이 안 또, 씨발. 하나, 둘, 하나, 둘. 아니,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 서버 바꿔, 서버 바꿔. 아, 씨, 서버 못 바꿔. 아, 나 미치겠네. 아니, 어떻게 15개에서 초급 하나도 안 나와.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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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아니, 씨발, 아니, 초급이 안 또! 하나, 둘, 하나, 둘. 아니, 씨발.
킹수호 욕하지 마라 급식충들아. 관자놀이에 비대침 박아버린다요.
아니, 씨발, 아니, 진짜, 이거, 아니, 진짜 열받네, 이거? 아니, 27개 갔는데, 아니, 씨발, 진짜. 뭐야? 자, 지금 15 완료됐는데, 일단은 이거 선물해서, 일단은 쿠폰부터 좀 채울게요. 아, 선물. 와, 미친 해독기 봐. 브금 딴 거, 브금 없이 갈게요, 이번에. 브금 없이. 17개 광클합니다, 17개. 17개 까겠습니다. 갑니다. 하나 더. 야! 광클이 답이다. 떴다. 떴다. 광클이 답이다. 광클이 답이다. 나, 아니, 21, 29개 남았는데? 못 떴어, 아까? 워해머랑 5천 마일리지? 워해머랑 5천 마일리지 썼는데, 아니, 29개 남았어. 남은 거 오바야.